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석구석 김돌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성판악 휴게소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5시에 한라산을 등반할 건데요. 5월 달에 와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날씨가 겨울에만 올라왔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5월달, 6월달 초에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그래도 날씨는 약간 쌀쌀합니다. 그래서 이제 얇은 패딩 하나 챙겨서 입고 있고요. 오늘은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아주 쾌청합니다. 바람도 없고요. <laughs> 참 이런 날을 만날 줄이야. 저기서는 이제 여기가 보면 이제 입구인데, 입구에서 이제 안전 교육도 좀 받고요. 입구에 들어가기 전에 이쪽 왼편에 보면 간이 야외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저 건물, 본 건물에는 또 화장실도 있고요. 거기에는 이제 등반한 후에 인증서를 출력하는 곳도 있고, 예, 오늘 저와 함께 가시죠. 네, 현재 시간은 5시 한 5분 정도 됐고요. 5시부터 등반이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성판악 휴게소. 여기에서 이제 QR코드 받아 있는 걸로 미리 준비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하늘이 아주 쾌청합니다. 아, 완전히 미쳤어요, 미쳤어. 자, 올라가 보시죠. Let's go. 5월달 말인데 5시부터 올라가려면 랜턴이 필요합니다. 랜턴은 필히 챙기셔야 됩니다. 속밭 대피소까지 길이 뭐 평탄해서 속밭까지는 뭐 아주 무난하죠.
성판에서 속밭 대피소까지 중간중간에 이렇게 양탄자로 싹 깔아놨습니다. 한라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정상까지 이럴 줄 알고 착각들을 하시는데 착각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은 속밭 대피소까지만 듬성듬성 이렇게 양탄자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속밭 대피소까지 20분 남았습니다. 체력을 비축해서 올라가야 돼요. 약간 오른쪽 허벅지가 오른쪽 장단지도 그렇고 좀 안 좋은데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속밭 대피소입니다. 저만 가방이 무거운 것 같아요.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네, 속밭 대피소 잠시 쉬었다가 이제 진달래밭 대피소 올라갑니다. 성판악 휴게소 출발할 때 정상까지 체력 분배를 보면 제가 많이 간 건 아니지만 속밭 대피소까지는 한 4분의 1 체력을 방전을 하고요. 진달래밭 대피소까지도 4분의 2, 그 다음에 진달래밭 대피소에서 정상까지 나머지 50% 체력을 다 써야 되는데 또 내려올 때도 체력이 또 중요하니까 그 점 감안해서 한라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체력을 좀 안배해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날도 갰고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진달래밭 대피소 거의 다 왔습니다. 한라산 Good. 해발 1300m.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땀도 적당히 났고 바람도 적당히 불고, 한라산이 또 이런 매력이 있다는 게 새삼 다시 한번 느껴지는데요. 지금이 5월 28일, 오늘이 9일이군요. 5월 29일. 덥지도 않아요. 그리고 완전 가을 날씨 같은 그런 느낌인데, 반팔만 입고 오시면 안 되고, 저는 패딩까지 다 챙겨왔어요. 기온 갑자기 떨어지면 체력도 다운되기 때문에. 예. 지금 이제 진달래밭 대피소 거의 다 왔는데 바람이 너무 가을 바람처럼 너무 좋아서 좀 바람 좀 마음껏 느끼다가, 힘든 것도 좀 그 핑계 삼아 좀 쉬었다가 이렇게 영상을 담는 중입니다. 전 세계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한라산 꼭 한번 오셔서 에너지 많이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 멀리 구름이 들어오는데 구름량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백록담이 구름에 걷히지 않았기를 바라면서 자, 마지막 힘을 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 앞에가 정상입니다. 정상 다 왔어요. 아, 이곳 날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가을 날씨 같아요. 아주 좋고 바람도 상쾌하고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 완전 구석구석 김돌이 개 탔어요, 개. 체력이 방전 직전입니다. 아, 평생 운동 좀 할걸. 자, 올라가서 백록담 보면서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록담 표지석을 찍기 위한 긴 줄입니다. 오늘은 줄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 저는 패스. 그냥 옆으로만 가보도록 할게요.
나도 좀 쉬자.
와우, 백록담에 물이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와, 대박. 네, 드디어 백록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백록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물도 있고요. 아, 예. 저 뒤에 구름이 몰려오고 있는데, 아, 조금 있으면 구름에 갇힐 것 같아요. 아, 백록담. 아, 한라산 등정 3번, 2번은 백록담을 맑게 봤고 한 번은 못 봤는데요. 아, 오늘 완전히 개 탔습니다. 아, 전 세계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지금까지 백록담이었습니다. 네, 한라산 등반 후 하산하는 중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개 탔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아, 올라올 때는 참 내가 미쳤지 하는데도 막상 올라오고 나면 이 성취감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전 세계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하고자 하시는 일 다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해 봅니다.